Laos.
다음으로는 참바삭의 시판돈입니다. 중국 티베트에서 발원한 4020km의 메콩강이 Laos 최남단 시판돈에 만들어낸 4,000개의 섬은 동콩, 돈뎃, 동콘의 사람이 거주하는 3개의 대표적인 섬들과 나머지 작은 섬들, 수초로 덮인 모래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밤이면 메콩강 위에 어부들이 밝힌 불빛이 점점이 떠있고 우기에는 코코넛과 빈랑나무로 뒤덮인 섬에 반딧불들이 불을 밝히는 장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시판돈은 인상적인 폭포와 동콘섬의 남쪽 끝에서만 나타난다는 희귀동물 이라와디 돌고래를 볼 수 있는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볼라벤 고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볼라벤은 메콩강 유역에 있는 높이 1000m 이상의 고원입니다. 발톱 모양의 아름다운 고원 요새에 숲과 강, 폭포, 농장이 있습니다. 이 고원은 알락, 라벤, 수아이, 카투 등 몽크메르족들의 터전이기도 한데요. 이 지역 사람들은 원래 농사를 많이 짓진 않았지만 프랑스 식민 시대부터 커피와 고무, 바나나를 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라벤, 알락, 카투족은 왕성하게 경작을 하고 있으며 유명한 라오스 커피가 자라는 곳도 바로 이 지방입니다.
지금까지 Laos 남부에 대해서 소개해봤는데요. 정말 아름답네요.
저 너무 가보고 싶어요.
진짜 진짜 진짜. 저희가 라오스에 가서 좀 더 쉽게 적응을 하고자 서울에서 간접 체험을 해봤는데요.
그 체험 과정 영상을 세 편의 영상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라오스를 간다는 의미에서 라편, 오편, 스편 이렇게 해봤는데요. 그 영상들은 저희 각 개별 블로그와 저희 꽃보다 투챌팀 Facebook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주소 나갑니다. 보시고 좋아요랑 공유, 추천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아참, 그리고 저희 Instagram 페이지도 오픈했다고 그러죠?
네.
네.
저희 Instagram 라오스타그램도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마팔해요. 마팔.
지금까지 예비 투챌 10기
고도영?
백성령
조선나 꽃보다 투챌이었습니다.
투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는 거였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